이번 강에서는 인도의 호흡 수련 중에 호흡기계 정화에 좋은 호흡법 멈췄다 내쉬기 호흡을 한번 배워보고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은 비슈누 무드라라고 해서 엄지 손가락으로 오른쪽 콧구멍을 막게 될 거고요. 오른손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왼손이 아니고. 그 다음에 둘째와 셋째 손가락은 접고 손바닥에 대도록 접고 넷째와 다섯째 손가락으로 왼쪽 코를 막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오른손으로 오른손 엄지는 오른쪽 콧구멍을 막는다. 그 다음에 둘째와 셋째는 그냥 접으시고 넷째와 다섯째로 왼쪽 콧구멍을 막는다. 그런 구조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멈췄다 내쉬기의 호흡법은 처음에는 숨을 최대한 들여 마시고 코를 양손으로 엄지하고 넷째 다섯째로 막은 다음에 압력으로 코를 풀려는 압력으로 한 5초 정도를 참으실 겁니다. 그렇게 참고 있다가 부드럽게 또 5초가량 후 하면서 호흡을 내실 겁니다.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멈췄다 내쉬고 이런 식으로 3회를 5번 정도 그렇게 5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눈을 감으시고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 내쉬고 마지막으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 내쉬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스캐너로 스캐닝 하듯이 쑥 훑어내려가면서 긴장된 곳은 없는지 이완을 합니다. 이제 편안하게 눈을 뜨셔도 되고 눈을 감은 채로 하셔도 됩니다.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손으로 코를 막습니다. 그러면서 꽉 막힌 때에서 숨을 내쉬려는 듯 압력을 코 쪽으로 밀어냅니다. 이제 손을 떼고 후 숨을 내쉬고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최대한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그 압력으로 코를 풀듯이 밀어내고자 합니다. 다시 손을 떼면서 내쉬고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밀어내듯이 힘을 주다가 콧구멍을 열면서 내쉬고 편안하게 호흡을 고릅니다. 이것이 3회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5번을 할 겁니다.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최대한 압력을 코끝으로 밀어낸다, 코를 푼다 상상을 하시고 코를 열고 내쉬고 다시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으로 코 쪽으로 밀어내고 손 떼고 날숨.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을 밀고 손 떼고 날숨. 이제 편안하게 또 호흡을 고릅니다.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을 코끝으로 밀어내고 손을 떼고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으로 코끝으로 밀어내고 손을 떼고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막고 압력으로 코끝으로 밀어내고 손을 떼고 날숨. 다시 호흡을 고릅니다. 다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코끝으로 압력을 밀어내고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을 밀어내고 손 떼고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막고 압력으로 코끝 손 떼고 날숨. 호흡을 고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세트입니다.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을 코끝으로 손을 떼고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막고 압력을 코끝으로 날숨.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코를 막고 압력을 코끝으로 날숨. 편안하게 호흡을 고릅니다. 지금 나는 숲속의 한가운데에 있다 상상을 하시고 나의 숨과 함께 맑은 공기와 숲의 향기, 피톤치드가 들어온다 상상을 하시고 그 맑은 에너지를 나의 몸 구석구석으로 향기와 색깔과 함께 쫙 퍼져가게 합니다. 푸른색의 숲의 색깔과 향기가 들숨과 함께 들어오고 그 에너지가 온몸으로 퍼져갑니다. 그 느낌을 최대한 만끽하면서 호흡을 합니다. 점점 점점 내 몸은 빛으로 변화하고 온몸이 가벼워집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육체적 문제점은 사라지고 몸과 마음과 영혼의 조화로운 상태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면서 내 몸 깊숙한 곳에서 밝은 빛의 에너지가 온 세상으로 퍼져간다 상상을 합니다. 잠들어 있던 치유 에너지가 빛으로 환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천천히 모든 의식을 이제 나의 가슴과 아랫배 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눈을 뜹니다.